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도 참 좋아하셨던 영화죠. 동주와 윤동주의 그 삶, 또 시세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글을 썼던 시점이 또 몇 년 전이기 때문에 아마 그 초반부 읽어드리면 언제쯤 썼던 글인지 좀 짐작이 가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글을 읽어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은 이 작품의 각본을 쓰셨던 신연식 감독님, 저와도 친분이 있는데요. 감독님이 그 성년지명이 있으셨는지 여자 배구팀에 대한 영화를 또 연출을 하셨어요. 언제 우리가 스크린에서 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또 송강호 씨가 출연을 한 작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기도 하고 또 영화도 또 잘 나왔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는데 아마 여자 배구 응원하면서 감독님 생각도 하고 또 감독님이 쓰셨던 각본 중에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 이 작품을 떠올리게 돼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썼던 시기도 시간은 좀 지났지만 또 여름이었기 때문에 요 시기에 읽어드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또 8월 15일 광복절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기상으로 맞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영화만 놓고 보자면은 겨울 영화다. 이준익 감독님도 겨울에 찍어야 된다. 겨울 감성이 묻어난다. 또 흑백이기도 하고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요. 한번 여름에 이 영화의 리뷰 들어보시죠. 제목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시대, 다시 읽는 윤동주 이렇게 썼습니다. 일본의 보복성 수출 규제에 따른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확산되면서 국민들의 생활에도 여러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일본 맥주를 팔지 않는다는 가게가 늘고 있고 일본 여행객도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소비자들의 선택은 유통업뿐 아니라 출판계, 교육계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런 시국에 일본 여행 사진을 올린 연예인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내리며 지탄을 받기도 했죠. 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태평양 전쟁 패전 이후 세월만큼의 굴곡을 겪었음에도 일본의 군국주의적 야심은 전혀 수그러들지 않은 듯 보이는 가운데 우리는 곧 광복 74주년을 맞습니다. 소비자 운동 같은 것은 꿈꿀 수도 없었던 숫제 주권을 잃어버린 시대의 젊은이들은 어떤 심정으로 하루를 버텼을까요?
몇 달 상간으로 조국의 광복을 보지 못하고 숨을 거두었던 이들을 생각하면 이 계절이 새삼 숙연해지는데요. 매년 더위가 최고조에 달하는 휴가철, 시원한 숲속에서 금방이라도 떨어질 듯 크게 반짝이는 별들이 보고 싶어질 때쯤이면 한 번씩 읊어보는 윤동주의 시구가 있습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별 헤는 밤 중에 한 부분인데요. 시에도 언급되어 있듯이 별 하나하나마다 붙어있는 아름다운 말들이 금세 마음을 정화시킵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았던 컴컴한 시기에 시인은 어떻게 이처럼 투명한 시를 쓸 수 있었을까요? 그가 마지막으로 쓴 시는 쉽게 쓰여진 시지만 안소영의 소설 시인 동주에서 윤동주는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숨을 거두기 전, 그로부터 약 2년 반 전에 쓴 이 시를 떠올립니다. 별 헤는 밤은 대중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윤동주의 시 중 하나이며 고향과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잘 드러나 있고 또 마지막 연에 언급된 무덤이란 단어 때문에 죽음을 예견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또한 이 시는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획다로 끝납니다. 바로 앞 연의 마지막 행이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라는 점을 상기해 볼 때 자기 성찰로 인한 부정적 시선이 긍정적으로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물에 비친 사나이가 미웠다가 가엾어지고 미웠다가 다시 그리워지는 자화상, 홀로 침전했던 자신과 손을 잡고 최초의 악수를 하는 쉽게 쓰여진 시 등 윤동주의 여러 작품들에서 발견할 수 있는 특성이고요. 또 그를 저항시인으로 부르는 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나라를 잃은 슬픔과 이름을 바꿔야 하는 치욕 속에서도 만리타향의 옥고 속에서도 자기 자신과 다가올 희망의 시대를 끝내 부정하지 않는 강인함이 서정적인 시어들 안에 녹아있기 때문에 그의 시들은 가슴을 촉촉하게도 또 뜨겁게도 만들죠. 이준익 감독의 동주는 윤동주의 시처럼 여러 온도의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암울한 시대의 짧은 생을 살다간 윤동주와 그의 사촌 송몽규의 자취를 따라가는 이 영화는 각본, 연기, 촬영, 음악 등 모든 면에서 빼어난 수작입니다.
윤동주가 송몽규에게 느꼈던 형제애와 열등감, 또 시인으로서의 윤동주와 학생으로서의 윤동주, 당대 지식인의 무기력함과 금방이라도 폭발할 듯한 분노 등이 절묘하게 균형을 맞추고 있는 작품입니다. 영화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윤동주와 송몽규를 함께 조명했다는 점인데요. 당시까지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던 송몽규는 동갑내기로 한 동네에서 자란 윤동주와 여러모로 대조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내성적이고 소심한 편이었던 동주에 비해서 외향적이고 대범했던 그는 문학보다 정치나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았지만 머리가 비상해서 10대에 이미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숟가락이라는 작품이었죠. 동주는 두 사람이 처음 함께 등장하는 북간도 명동촌 신에서 윤동주가 송몽규에게 느꼈을 부러움, 자괴감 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둘은 친형제 같은 사이였지만 일본 형사의 대사처럼 윤동주는 생전에 자신을 송몽규의 그림자처럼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후세에는 윤동주의 시가 널리 사랑받게 되고 송몽규가 윤동주의 사촌이자 평생의 벗으로서 재발견되었기 때문에 아주 흥미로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동주의 송몽규라는 인물이 반드시 필요했던 이유는 그가 독립운동에 있어서도 윤동주와는 다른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송몽규는 은진중학교 시절에 역사교사 명희조의 영향을 받아서 중국 군관학교에 입학했고 산동에서 독립운동 단체에 가담합니다. 말하자면 그는 보다 저돌적인 행동파였죠. 영화에서 두 사람은 단 한 번 말싸움을 벌이는데요. 문학에 대한 시각차가 드러나는 이 장면은 시대에 저항하는 그들의 방식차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송몽규가 산문이 사상을 드러내기에는 좋다면서 시는 인민을 나약한 감상주의자로 만든다고 하자 문학을 도구화하는 데 반대하는 윤동주는 사람들 마음속에 살아있는 진실을 드러낼 때 문학은 온전하게 힘을 얻는 거고 그 힘이 하나하나 모여서 세상을 바꾼다고 반박합니다. 연희 전문학교로 떠나는 기차 안에서 두 사람이 메밀 전병을 먹는 투샷에서 둘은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러나 태생적으로 다른 기질과 사상을 다 가졌던 윤동주와 송몽규는 일본으로 유학을 떠난 후에 후쿠오카 형무소에 갇히기 전까지 매우 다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교토에서 송몽규는 유학생들을 규합해 혁명을 계획하지만 가장 가까운 사촌은 불러들이지 않습니다. 위험한 일이기도 했거니와 시인 윤동주에게는 그가 할 일이 따로 있다는 판단에서였을 것입니다. 따돌림을 받고 있다는 씁쓸한 속에서 동주는 홀로 남아 시를 써내려가죠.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쉽게 쓰여진 시 중에 한 부분입니다. 중간에는 조금 생략을 했는데요. 송몽규가 학생 무리 앞에서 연설을 하는 장면, 윤동주가 시를 쓰는 장면이 교차되는 가운데 쉽게 쓰여진 시가 나레이션으로 얹히면 여러 번 눈물을 훔쳐야 할 만큼 슬프고 애잔한 감정이 올라옵니다. 저는 정말 이 장면에서는 늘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여러 번 봤지만 벗도 떠나버린 작은 방에서 당장 시 쓰는 것밖에는 할 수 없었던 나라 잃은 청년의 참담한 심정이 절절히 전해지는 명장면이죠. 고혹한 흑백 화면, 추적거리는 빗소리와 느린 음악이 완벽하게 어우러져서 당시의 분위기와 인물의 정서를 잘 제조해내고 있습니다. 윤동주로 분한 배우 강하늘의 목소리 또한 시낭송이 많은 이 작품, 강하늘의 목소리 또한 시낭송이 많은 이 작품에서 보배 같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반성이 있고 그리움이 있고 화해가 있는 윤동주의 시에 잘 어울리는 목소리입니다. 이어지는 형무소 취조실 씬에서 일본인 형사는 윤동주에게 죄목을 적은 종이에 서명할 것을 종용합니다. 시의 마지막 두 행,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는 윤동주가 수갑을 찬 채 두 손을 꼭 맞잡은 이미지와 함께 흐릅니다. 시를 써내려가던 그 손은 이제 거짓으로 가득 찬 그 종이를 찢어버리기 직전입니다. 윤동주의 시점으로만 진행되던 영화는 후반부 일본 형사와 조서를 공통으로 두고 윤동주와 송몽규를 교차시키는 시퀀스에서 처음으로 송몽규의 시점을 보여줍니다. 약 20일 먼저 세상을 떠난 윤동주의 죽음을 그의 입으로 집안 어른들에게 알리기 위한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동주 사망 몇 달 후 조국은 광복을 맞이했고 약 2년 반 후에는 정음사에서 그의 유고 31편에 정지용 서문과 강철중 발문과 유영의 추도시를 붙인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1000부 출간합니다.
윤동주의 두 가지 꿈은 이처럼 사후에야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약 5억 원의 저예산으로 만든 동주는 입소문을 타고 117만 명이 넘는 관객을 동원했죠. 이준익 감독은 이 의미 있는 성과를 다음 작품인 박열의 자양분으로 삼아 다시 한번 평단과 관객 모두의 호응을 얻는 데 성공합니다. 동주와의 연속성이 잘 느껴지는 이 작품은 서사와 캐릭터 구성을 유사하게 가져가는 대신에 톤 앤 매너는 주인공 박열과 가네코 후미코에 어울리도록 밝고 역동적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이 또한 동주의 유산인 셈인데요. 문학평론가 유성호는 윤동주가 저항시인의 상을 넘어 자기 완성을 향한 반성적 성찰을 보여주었으며 이것이야말로 그의 시가 민족어의 아름다움을 가장 높은 수준에서 재현한 절창으로 기억되게끔 작용하는 가장 커다란 이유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윤동주를 읽는다는 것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시대, 반성하지 않는 우리들에게 한오락이 희망과도 같습니다. 우울한 시대를 통찰하며 자신을 끊임없이 의심하면서도 냉소에 빠지지 않았던 그의 시는 영영 늙지 않고 곁에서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인도할 것입니다. 윤동주의 시집이 다시 한번 읽고 싶어지는 어느 여름 밤에.